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체포동의안이 가결된 뒤 친문진영과 친명진영 간의 묘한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친명자장, 7인회 자장으로 불리는 정성호 의원이 이 막판까지 비명계가 요구를 많이 했다, 이런 구체적인 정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박광온 원내대표가 어제 이재명 대표가 단식 중인 녹색병원을 찾아서 직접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박광온 원내대표가 의원총회에서 강하게 이재명 체포동의안 부결을 요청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의원총회에서 당론으로 이 투표를 하는 것은 실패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체포동의안이 가결된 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침묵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일단 이재명의 단식 중단을 권고하고 또 의례적인 것인지는 모르지만 서울에 처음으로 퇴임 후 처음으로 올라와서 이재명 대표를 방문했는데 녹색병원에서 들은 것은 문재인 출당이라는 소리였습니다. 물론 일부 친명 개딸들이 한 말이겠지만 분명 문재인 전 대통령은 불쾌했을 겁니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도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 가결에 대해서 분명한 메시지를 지금 내지 않고 있습니다. 또 내년 총선에 출마할 것이 예상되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탁현민 전 비서관 역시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때 같으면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고 민주당의 위기 이럴 때는 한마디씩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조용합니다. 문재인도 조국도 탁현민도 조용한 이유는 뭘까요? 자, 지금 일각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26일 날 구속영장이 발부되고 유고 상태가 되면 문재인 전 대통령 혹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대리인이 등장할 수 있다는 그런 관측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친문 진영 힘이 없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친문 세상이었는데 지금은 이재명 세상입니다. 그러나 이재명이 구속되면 어떻게 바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친명들이 방방 뜨면서 하는 발언들을 보면 야, 내년 총선 공천을 받기 위해서 저렇게 저렇게 하는구나. 심지어 한동훈 장관이 왜 이재명을 구속시켜야 하느냐 연설을 할 때 고함친 사람들, 공천받으려고 저렇게 악을 쓰느냐, 진중권 교수가 이미 간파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민주당 분위기는 묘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금 침묵을 하고 있다는 것은 누가 봐도 이상합니다. 이럴 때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야, 나 목 좀 챙겼다. 심지어는 박광온 원내대표와 이재명 대표의 만남 때 통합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통합의 정치. 그리고 마지막까지 무슨 협상이 있었던 게 아니냐는 의심을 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때 친문진영도 몇 명은 공천 줘야지 이런 뒷거래는 없었을까, 이렇게 의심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문재인은 지금 침묵하는 걸까요? 어쩌면 문재인, 이재명 암투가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미 현실에서는 침묵을 지키는 것만으로서도 문제가 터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일각에서는 최근 정치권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전면에 나설 가능성도 지금 점쳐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난 19일 9.19 평양 공동선언 5주년 기념식에 참석해 언제 그런 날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파탄난 지금의 남북관계를 생각하면 안타깝고 착잡하기 짝이 없다며 윤석열 정부를 맹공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제 안보가 보수가 잘한다는 보장이 있느냐 그러면서 자신의 시대에 경제가 좋았다고 했다가 오늘 정부로부터, 윤석열 정부로부터 한 방 먹었습니다. 오늘 조선일보의 단독 보도 또 망신을 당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인용했던 좌파 성향의 연구소 보고서 이야기인데, 아무튼 지금 완전 열받은 문재인 전 대통령 지금 계속 자기의 측근들이 수사를 받고 있고 통계 조작 등으로 지금 불명예스러운 문재인 전 대통령이 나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상황은 위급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은 지금 때를 기다리는 걸까요? 자, 이 친명 핵심 7인의 좌장인 정승호 의원이 이 페이스북에 오늘 새벽에 글을 올렸는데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까지 거래를 하려고 하고 조건을 달고 하더니 결국은 등에 칼을 꽂는 짓을 하였다. 비명계가 막판까지 물밑 협상을 한 것처럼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비록 견해가 달랐다고 해도 같은 당의 동지로 함께하기로 했으면 그렇게 해야 하지 않는가. 이런 해당 행위자들을 용서해서는 안 된다고 비명계 축출 방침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걸 지켜보는 문재인 전 대통령, 친문진영, 심지어 최고위원인 고민정 의원까지도 지금 웃었다는 이유로 마녀사냥을 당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이재명 체포동의안은 민주당이 쪼개지는 단초가 될 것 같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은 왜 침묵하고 있는 걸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